이번에 뭘까요?
말까요?
미네랄이 많이 부족하신가 보네.
뭐가 부족해?
<laughs> 해찬이 마이크가 들린다.
어, 이어폰을 껴야지, 그러면.
출발.
네.
형님 토스네. 토스면 구발 나쁘지 않아.
영준 기대.
음,
삼질 타이밍보다 구발이 빠르기 때문에.
발, 또 시작됐지.
영준 1시인가 본데? 그지?
몰라?
푸토 방금 정찰.
양쪽 다 와가지고 잘 모르겠어. 어,
간다, 오버로드 어디냐?
얘가 토스다.
아, 11시로 바로 가야겠다.
11시 일꾼 나와 있어서 좀 빡셀 것 같은데.
하지만, 저그랑,
어거거.
열심히 패고 있어?
음,
얘 zealot 계속 찍는 것 같아. Zealot 나온다. 내려갈 것 같거든?
그럴 때
수비할 수 있어?
성큰 지어야지.
그럼 위치가 좀 안 좋긴 한데. 정 안 되면 내가 같이 뛸게.
저글링 백하고.
어.
아이, 저그 새끼들.
이만 막으면 이기죠.
내가 후속만 끊을게. Zealot 있는 거 더 뛸게. 일꾼 살리면서만 최대한 막아. 안 비벼지는 자리거든? 일꾼 빼, 일꾼 빼. 저글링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일꾼 빼고 저글링도 이따가 싸우게 기다려. 대충 막을 것 같긴 한데. 내가 막아줄 테니까 일꾼 빼가지고 최대한 살.
제재.
에,
아, 저거 막을 수 있는데. 아, 짜증나.
그 드론 해버렸다.
부발은 막을 수 있지만 zealot이 섞이면 힘들지.